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집착을 내려놓게 하는 힘입니다. 애굽에서 사온 양식이 바닥나 다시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가야 할 형편이 되었습니다. 이에 야곱은 두 번째로 아들들에게 애굽으로 가서 양식을 구해 오라고 지시합니다. 야곱은 또다시 찾아온 위기 앞에서 자녀들에게 해결을 촉구합니다. 하지만 베냐민을 대동하지 않으면 생명을 보존할 수 없을 거라는 애굽 총리의 엄한 경고 때문에 형들은 쉽게 애굽에 내려가지 못합니다. 그러자 야곱은 어떻게 합니까? 야곱은 두려움과 불안감에 빠져 왜 막내 아우가 있다고 말했느냐고 하면서 그들을 책망합니다. 육 절 말씀을 봅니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야곱은 모두가 원하는 그 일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냐민을 데리고 가지 않으면 현재 볼모로 잡혀있는 시므온도 살아 돌아올 수 없고 양식도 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책망에는 양식을 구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과 베냐민을 보내라는 총리의 요구 앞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야곱의 곤란한 심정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가족 공동체 모두가 생명을 잃을 위기 앞에 있지만 자신의 상처와 과거의 아픔에 얽매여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야곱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야곱이란 이름 대신에 이스라엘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언약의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인간 야곱의 계획에 의한 것이 아니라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이스라엘의 순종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의 섭리보다 베냐민에 더 집착하고 있습니다. 한때 야곱의 집착은 요셉을 위기로 몰아넣기도 했습니다. 요셉에게 집착한 야곱의 편애 때문에 형들과 샬롬을 지켜낼 수 없었습니다. 이제 요셉의 생사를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집착으로 인해 요셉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야곱은 다른 대상을 향해서 집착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향한 집착을 내려놓아야만 모든 가족이 생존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베냐민이 아이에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여전히 집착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다 못한 아들들이 답답한 심정을 토로합니다. 칠 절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본래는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에게 정탐꾼으로 몰리는 상황에서 먼저 자신들의 처지와 가정 상황을 이야기한 것으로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는 애굽 총리가 조목조목 자세하게 먼저 물어보았다는 사실을 호소하듯 아버지에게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랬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와 집안 상황이 궁금하여 자세히 물어봤던 것으로 추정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 질문에 자신들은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이제 유다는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아버지 야곱을 설득합니다. 팔 절 말씀을 봅니다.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죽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유다는 야곱이 집착을 내려놓을 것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모두 죽게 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일이 오히려 생명을 살리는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유다는 스스로 자신이 담보가 될 각오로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손에서 그를 찾으시라는 말은 막내 베냐민을 반드시 데리고 다시 오겠다는 강한 확신과 의지가 담긴 말입니다. 영원히 죄를 지겠다는 것은 만일 베냐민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유다 자신의 남은 평생에 아버지 앞에 죄인으로 살면서 그 책임을 지겠다는 각오의 표현입니다. 르우벤이 자신의 두 아들의 목숨을 담보로 야곱을 설득했지만 유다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아버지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자 야곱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태도를 전향적으로 바꾼 야곱이 드디어 아들들에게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다녀오라는 말을 합니다. 야곱은 먼저 애굽 총리를 잘 설득하고 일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치밀한 계획을 말해줍니다. 당시 주식으로 먹을 것은 없었지만 가나안 땅에 갖가지 향품과 나무 열매들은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준비케 합니다. 또한 야곱은 요셉이 몰래 넣어두었던 자루의 돈까지 다시 챙겨서 갖다 줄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확실한 자, 곧 믿을 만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합니다. 애굽을 정탐하러 온 사람들이라는 누명을 벗기 위해서는 정직한 모습을 보여야 했을 겁니다. 또 하나, 여러 지침을 이야기한 이후에 맨 마지막에 베냐민을 함께 보낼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그런데 그의 선택은 남은 가족들을 살리기 위한 체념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선택은 어디에서 왔겠습니까? 어떻게 야곱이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었겠습니까? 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베냐민마저 잃을까 큰 근심 속에 집착하고 있었던 야곱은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야곱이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믿음의 힘이었습니다. 야곱이 드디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집착의 사슬을 끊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베냐민을 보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야곱의 고백과 삶의 결단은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집착하고 있는 어떠한 일 앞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하는 믿음과 기도가 있다면 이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신뢰는 집착을 내려놓게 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로 살면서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내 자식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착각에서 온 집착이 문제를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식을 우리가 가장 사랑합니까? 아니면 그 자식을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이 더욱 사랑하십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의 자식을 가장 사랑하십니다. 지금 야곱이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내가 이르면 이르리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나보다 내 자녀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맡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만이 베냐민을 가장 사랑하며 자신만이 베냐민을 지켜줄 수 있으며 자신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집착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힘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힘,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생긴 믿음의 힘이 집착을 내려놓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얻는 믿음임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가 내려놓지 못하고 있었던 집착을 믿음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